와우, 여기 너무 멋있다. 봐봐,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지?
와.
이제 설명을 잘 들으세요.
와.
설명해 주실 겁니다.
저희들이 지금 카약을 타면 나와요. 여기까지 나왔다가 모든 분들은 뭐 일 분이나 걸리겠다면
소리가 안 들려요.
여기가 옥순봉입니다. 옥순봉. 저희들이 카약하면 여기까지 와가지고
네. 네.
바다 돌고 그러는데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 사십 분 왔다.
음, 카누카약으로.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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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복 사십 분.
사십 분. 왕복 사십 분이에요. 여기 이름이 뭐예요? 옥순봉.
이게 옥순봉, 유명한 옥순봉.
옥순봉. 옥순, 옥순자의 대나무 숫자.
옥순봉, 옥순봉.
어.
대나무 마디같이 생긴 옥순봉이라는데, 저 조금 전에 누가 단양 팔경이라고 그랬죠. 여기 단양 팔경이 아니고요.
단양 팔경 안.
아, 단양팔경 아니지, 이쪽은 제천입니다.
여기는 제천인데 옛날에 일제시대부터 단양에 반란 분쟁이었어요.
아,
역도 분쟁이 아니고 퇴계 선생님이 우양이라는 기, 기생하고 지나가다가 너무 좋다, 단양에 붙여주세요. 그런데 단양에서 제천, 제천 군수가 안 좋습니다.
방송에
안 주고 여다가 단양에, 단양에 들어가는 청풍 당구 논문을 써놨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단양 팔경인데 실제로 팔경 중에서 단양에서 일 위, 팔경이래요. 역도 제일 역도.
옥순봉?
옥순봉.
근데 일경은 안 넣어놓고 팔경에 끝자락에 넣어놨어요.
옥순봉.
언제는 잘라줄 수 있어요.
아,
근데 제천에서 저희들은 관광업계에서는 잘라달라 하는데 잘라주세요. 잘라 인정하니까 제천시에서 팔경으로 근데 문제는 제천시에서 우리도 팔경, 그게 팔경에 넣어놨어요.
네. 양쪽에서 뚱뚱하게 지금.
어, 맞아요.
팔경에 그거는 단양 팔경이면 내려 하면 내릴 수밖에 없는데 제천시가 그게 안 맞잖아요.
제천 십경에도 들어가 있고, 그죠?
와우.
또 갑니다.
오. 오. Oh yeah. 와. 아. 예, 예, 예.
와, 아, 저 제비봉.